아이, 1,000원 더 감사합니다. 좆됐다, 씨. 야, 사이렌, 사이렌! 사이렌! 비상, 비상! 비상!
좋았어, 좋았어. 하이패스 했다.
댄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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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펜서. 미친 자식. 저 실력 방송입니다. 나 미스틱이야. 맞지, 맞지! 저 넥슨 모함 진짜. 이 새끼 또 나타났어. 와, 참나. 돌려, 기뻐할 시간이 없어. 돌려, 돌려, 돌려. 꿀맛이야. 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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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. 그 아빠 진짜 씨발 이 뭔 족같은 게 아니 내라 잘해라 이 씨발. <laughs> 꿀맛이에요. 은하가 아이고 달다 so honey. 아이고 은하가 고맙다. <laughs> 아이고 은하가 이게 힘드니? 이게 힘들어요? 어이구 은학지, 은학지 죄송한데 부두리란 풀 아세요? 부두리란 풀이 바람에 흩날려서 흔들흔들거리면 소리를 내요. 그게 무슨 소린지 아세요? 재미예요. 은학지 부들부들 중이대연. <laughs> 게 행복하트구나. 아이고 행복해라. 아이고 행복해라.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. 오 그냥 좋아요 좋아요. 앙 개머티. 어우 배불러요. 그만 주대요. 아니 더 주대요. 아 씨발. <laughs> 은하기의 저주가 나에겐 축복으로 찾아왔어. 아 씨발.
마지막 하나만! 아, 오케이. 배불러, 배불러, 배불러. 괜찮아. 만족해. 오케이. 이 정도 만족해. 오케이. 와, 드디어 나왔네. 와, 배불러, 배불러. 진짜 배불러. 와, 나이스. 우나, 몇 대 뽑았는지 볼까요? 와우. 자, 4, 3, 12에 하나, 둘, 셋, 15개. 그 다음에, 와, 15개 더하기 16, 31개. 와우. 이게 몇 개야? 31개에서 13개를 더하면은 44대요. 44대. 은하가, 형은 44대를 먹었어. 은하가. 형은 44대를 먹었어. 은하가. 오케이, 바로 파츠 까도록 하겠습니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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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괜찮아, 괜찮아. 이거 괜찮아. 이거 괜찮아요. 진짜, 아니, 괜찮아. 괜찮아. 야, 바퀴 6도 나오고 부스 6도 나왔어. 괜찮아. 콜. 자, 부금 바꿔, 부금 바꿔. 여러분들 부금 바꿔요. 괜찮습니다. 이 정도면 진짜 괜찮아요. 자, 아이유 버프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잉. 오케이. 자, 두 손을 내밀어요 할 때 뽑을게요. 알겠죠, 여러분들? 일단 경건한 마음으로 준비를 해야 돼. 경건한 마음으로. 아씨, 먹었어. 그냥 나에게 떨려와 두 손을 내밀어. 야!
괜찮습니다, 여러분들. 한 번 더 남았어요. 한 번. 한 번 더 남았습니다. 한 번 더 남았어. 아, 괜찮아. 아, 괜찮아요. 한 번 더 남았어요. 예, 여러분들. 뭐 쫄리세요? 한 번 더 남았습니다. 괜찮습니다. 괜찮아요. 오케이, 됐습니다. 오케이, 가자. 자, 이번 브금. 여러분들 좋아하는 꺄꾸 가겠습니다. 꺄꾸. 아시겠죠? 진짜 제발요, 진짜. 조재현 리더님. 저는 아까 은하기가 조재현 리더님 사진을 여기 띄우고 그 매직봉으로 이렇게 휘두르는 거, 전 그것도 막았습니다. 조재현, 저기 뭐야, 몰라 이 새끼야. 아무튼 저 조재현 씨, 저는 그것도 막았기 때문에 저를 한번 도와주셔야 됩니다. 지금 이거 파츠 꼬라지를 보세요, 지금. 예? 여기 두 번째 칸 보세요, 두 번째 칸. 이게 씨발 마트예요, 이게 영수증이에요, 이 개새끼야? 이게 다 바코드가 있어요, 지금 바코드가. 이게 말이 돼요, 지금 조재현 리더님? 이거 잘못된 거예요, 이거 지금. 예, 한 번만 도와주세요. 진짜 할 수 있습니다. 조재현 리더 할 수 있습니다. 7! 야! 이은학처럼 1111보단 나아. 이 정도면 괜찮은 거예요. 어? 아, 괜찮은 거예요. 오케이. 오케이. 머리도 한번 싹 하고. 오케이. 괜찮습니다. 마지막 하나? 돛대. 하나, 둘, 야!
한번 봐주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야, 이 정도면 여러분들 괜찮습니다. 아, 근데, 아, 구가 이런 게 하나도 안 난, 그래도 전 이 정도로 만족합니다. 조재현 리더님. 조재현 리더님 정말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빵.